신라 명랑법사가 당나라 군사를 막아낸 문두루법은 고려시대까지 이어오다 불교를 억압한 조선시대에 이르러 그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그 사라진 문두루법의 복원에 대한 논의의 자리가 마련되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진각종과 한국밀교문화총람 사업단은 6월 14일 오후 2시 진각문화전승원 대강당에서 창교 71주년을 맞아 밀교의 진호국가와 문두루법을 주제로 연구 발표 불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세미나에서는 진각종 교법연구실 법경정사가 진각종의 진호국가와 기도법을, 교법연구실 상임연구원 성재정사가 밀교의 사종기도법과 문두루법을, 진각대학원 허일범 교수가 문두루법 연구 현황과 의식 재현의 문제점을 주제로 각각 발표에 나섰습니다. 이어 진각종 교법연구국장 해담정사, 위덕대학교 권기현 교수, 동국대학교 정성준 교수, 동방문화대학원대학교 해사스님, 유가시민당 신법정 전수, 신라문화원 최민희 교수 등이 토론자로 참석해 문두루법의 복원과 적용을 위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한편 세미나에 앞서 열린 개회식에서 진각종 교육원장 덕정정사는
문두루법의 복원에 대한 시도는 이와 같은 한국 밀교에 있어서의 국가 수호불사인 진호국가 기도의식의 재현이자 잃어버린 한국 불교 역사의 일부분을 바로 세워나가고자 하는 의미를 가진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두루법의 복원을 위한 연구발표 불사의 공덕으로 복원불사가 원만히 이루어져서 남북이 평화통일되어 이 땅에 불국토를 건설코자 서원하신 진각성전 회당 대종사님의 간절한 염원이 결실을 맺어나가기를 두 손 모아 서원하면서.
한국밀교문화총람 사업단은 그동안 연구한 문두루법을 10월 개최 예정인 국제학술 세미나와 시연을 통해 공개할 계획입니다.